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건강의 회복, 건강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주디라는 이름의 크리스천이 있었습니다. 이 여성은 성격이 매우 활발했습니다. 특별히 아름다운 목소리를 가지고 있어서요, 종종 목사님의 초청을 받고 여러 장소에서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주디의 후두에서 종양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양은 악성으로 번질 수 있는 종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그에게 수술을 할 것을 권했습니다. 그런데 주디가 걱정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수술이 잘못되어서 말을 하지 못하게 되진 않을까 염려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계속해서 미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상태가 점점 더 악화되어서 말도 하기 힘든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수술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수술을 받기 전에 종양의 정확한 위치를 찾기 위해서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검사를 멈추고는 의료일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러고는 놀라움에 가득 찼습니다. 그 어디에도 종양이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종양을 사라지게 해주셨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주디의 남편이 주디를 위해서 그동안 계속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디의 남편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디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은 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병들어 고난당할 때 불쌍히 여기시고 병을 고쳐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건강 문제로 고난당할 때 치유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로 병이 치유되고 건강이 모두 회복되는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상할 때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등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될 때 그런 문제들 가운데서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오늘 우리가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에 관해서 살필 때 특별히 건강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건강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병들어 연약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예수님 모든 질병을 고쳐주신 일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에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에서는 먼저 예수님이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을 다 고쳐주시죠. 예수님은 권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하나님과 같은 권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질병으로 고통당할 때 우리의 모든 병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십니다. 오늘 본문 24절에는 그런 질병의 종류들을 또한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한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각종 병에 걸린 사람을 고쳐주시고 간질병자, 중풍병자들, 모든 병든 사람을 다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죠. 병이 들어서 예수님께 고쳐주심을 바라고 예수님께 나올 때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집에 가셨는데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만지셨습니다. 근데 그 즉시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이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한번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몰려왔는지 집안에 가득 차고 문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고침받게 하기 위해서 침상에 중풍병자를 넷이서 메고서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 앞에까지 사람들이 가득 차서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붕으로 올라와서 지붕을 뚫고 그 중풍병자를 내렸습니다. 그때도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한 번은 예수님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기 위해서 야이로의 집을 향해 나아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며 예수님을 둘러싸게 됐습니다. 그럴 때 열두의 혈루증 앓던 여인이 예수님에게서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다가갔어요. 그 여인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기만 해도 나의 병이 낫겠다, 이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 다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그때 이 여인이 열두에 앓던 혈루병이 깨끗이 낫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 병고침을 바르고 예수님께로 나온 사람 모든 질병을 고쳐주십니다. 예수님 모든 사람의 질병 고쳐주시죠. 백부장의 하인의 질병도 고쳐주시고, 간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아들도 고쳐주시고, 눈 못 보는 바디매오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 병 고쳐주시고 바라고 예수님께로 나온 사람 모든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가 질병으로 인해서 건강이 나빠졌을 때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모든 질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우리가 건강의 문제로 근심하게 될 때 건강의 문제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회복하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만물의 주관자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건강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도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이 나빠졌을 때, 건강을 잃게 되었을 때 건강을 주관하신 하나님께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의지하여 몸의 건강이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출애굽기 15장 26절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나님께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면 그러한 질병 내리지 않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가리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우리의 질병을 치유하시는 여호와 라파, 치유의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건강의 문제로 근심하게 될 때 건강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건강 문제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도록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건강의 문제로 근심하게 될 때 하나님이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기억하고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건강이 온전히 회복되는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건강이 나빠지게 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건강이 나빠지게 되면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몸에 피부병이 생겨서 죽게 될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성경에는 그 병의 종류가 무엇인지 언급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병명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종기인지 피부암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질병이 죽게 될 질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에게 나와서 그가 그 병으로 죽게 될 것이라고 알렸습니다. 그럴 때 히스기야 왕은 자신의 질병의 문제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심지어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누구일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진실하게 행한 왕입니다. 하나님 히스기야 왕을 사랑하시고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이와 같이 질병으로 인해 고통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병을 고쳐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질병으로 인해 건강을 잃게 됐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병을 고쳐주신 걸 통해서 알게 되는 것, 건강의 문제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병에 걸리게 될 때 때로는 약을 복용하기도 하고 때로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병을 근본적으로 치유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질병으로 고통당하게 될 때 병을 근본적으로 치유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먼저 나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즉시 병을 낫게 해주시면 기도로 병이 나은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병을 고쳐주실 때 꼭 기적적인 방법을 통해서만 고쳐주신 것은 아니죠. 그래서 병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즉각적으로 병이 낫지 않게 되었을 때는 끝까지 기적적인 방법에 의해서만 병이 낫기를 바라고 그 방법만 고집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때로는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방법이 다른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에 걸리게 됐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그 병이 즉시 낫지 않을 경우에는 하나님께 인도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떠한 치료 과정을 밟아야 할까요? 하나님, 약을 복용해야 할까요? 병원에 가야 할까요? 하나님께 인도를 구하면서 그러한 치료 과정을 밟아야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고침받을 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았습니다. 무화과 반죽을 그 상처에 놓는 조치를 취하게 되었죠. 무화과 반죽을 그 상처에 놓았을 때 그 병이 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화과 반죽이 효능이 있어서 죽게 될 병을 낫게 한 것은 아닙니다. 이건 상징적인 행위죠. 특히 히스기야 왕의 경우는 단지 상징적인 행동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면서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치료 과정을 밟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병을 근본적으로 낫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히스기야 왕의 병 고침 받은 사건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는 것, 건강을 잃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건강을 회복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질병으로 인해 건강이 나빠지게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때로 질병으로 인하여 건강을 잃게 되었을 때 건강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건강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면서 건강이 나빠졌을 때, 건강을 잃게 됐을 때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건강이 온전히 회복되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